세 개가 또 나오네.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너무 많아. 이건 올려.
될 것 같아요.
세계 각국의 스타트업들이 자기들의 제품과 아이디어를 전시하는 유레카 파크입니다.
네, 여기는 전 세계 다양한 스타트업 업체들의 제품을 소개하고 있는 유레카 파크입니다.
랩이에요, 지금. 가운데 회색으로 있는 게 통로고, 메인 통로고.
자, 이쪽은 wearable하고 여기는 AI하고 뭐 robotics, healthcare.
입구에 보시면 Innovation Award를 받은 업체들이 있고요. 그리고 나라별로 French관, Korean관, 그리고 Italian, 네덜란드 여러 나라의 스타트업 업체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네, 여기는 French관, 그리고 Korean관, 그리고 이스라엘, 그리고 UK, Japan, 다양한 나라들의 스타트업 업체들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정 박사님은 이제 환경 관련된 센서들을 주로 많이 보셨거든요. 센서들만 이렇게 전시하는 부스도 있더라고요.
What type of metal oxide or electrochemical heartbeat and amperometric detection. So this is reference electrodes and measuring electrodes.
네, 그리고 여기는 wearable healthcare.
이제 옷에 센서가 부착이 돼 있어서 이제 그걸 입고 있으면 건강 상태를 체크해주는 그런 조끼.
여기가 삼성 거.
이건 이제 삼성에서 이제 투자하는 작은 벤처기업들이 이제 나와 있는데요. C랩이라고 있어요. 부스가 좀 몇 개 되더라고요.
네, 식물 재배를 위한 AI 업체들입니다.
이미 스마트팜이 또 하나의 화두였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이제 식물을 재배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LG에서도 소개되고 맞아요.
업체를
동공 모양으로 이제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그런 한국의 스타트업입니다.
체크하고 그다음에 이게 모자라는 영양소를 어떤 음식을 통해서 섭취할 수 있는지를 추천을 해줘요. 그리고 이게 저는 또 되게 신기했었는데 옛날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그냥 장갑을 저렇게 끼면 장갑에 센서가 붙어 있어가지고 앞에 있는 저 로봇 팔이 그냥 그대로 뒤에 조종한 사람들 팔 모양하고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네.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물론 이제 속도는 느리지만 정확하게 구현이 되더라고요.
엄청 높다.
네, 여기는 한국관인데요. Spectroscopy 기반의 센서 개발 업체입니다.
운동량 측정하고 예, 모집단 잡아갖고 샘플 잡고 저희는 그거 hyperspectral 카메라라고 하는 초분광 카메라 써갖고 찍으면은 정확하게 색깔 구분이 나오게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는 이제 사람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런 화장대의 영역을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동물 실험하면서 이제 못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짤겨 같은 게 썩은지 알 수가 있고요. 이쪽에 약간 이 기관 같은 데서
심박도는 호흡 가능하고요. 이제 사람용은 이제 심박하고 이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밴드로 이렇게.
근데 이게 저희가 신생
혈압이라든지 체온 같은 거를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동물용 의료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아유, 설명 감사합니다. 혹시 뇌파 측정이 이제 사람용으로만 지금 돼 있는데 혹시 동물용이나 그런 쪽으로는 혹시?
동물용도 있어요. 동물용은 invasive가 가능하니까 두개골 열고 안에서 되게 디테일하게 측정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는
요즘에는 또 얼굴 표정을 또 딥러닝을 또 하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감성을 또 그렇게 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
네, 여러 가지 또 뇌파만 쓰는 게 아니라 뭐 EEG도 같이 쓰고 EMG도 쓰고 뭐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예.
네.
숙소에서 전시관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입니다.
여기는 5G가 주제가 되겠고요. 삼성과 LG의 전시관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전시관이 라스베가스에서 하는 전시관들 중에 가장 큰 전시관이라서 저희들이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여기도 메인 컨벤션 센터인데 첫째 날 방문하고 워낙 컸기 때문에 셋째 날에 다시 또 한 번 더 보러 온 겁니다.
두 번째로 보는 거지만 다시 봐도 좀 장관이었어요.
좀 더 여유롭게 볼 수 있어서 첫째 날보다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 있어가지고 영상에서도 보이시죠? 첫째 날보다 사람이 확 줄었습니다.
작년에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형식이었다면 올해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형식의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좀 기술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Panels, so that's what you see in any of our organic.
요거는 이제 칩이 전시되어 있는데 인공지능 칩이거든요. 연산을 위해서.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그 무슨 화질을 이제 조정을 자동적으로 해줘가지고 선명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LG에서 요리도 하고 바리스타도 하고 하는 이제 빨리 주세요.
바리스타 봇인가? 예. 줄 서 계세요. 예.
장치죠. 약간 공장형처럼 생기긴 했는데 더 견고해 보이긴 했어요.
저는 로봇이 좀 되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가전 로봇이라서 그런지 디자인이 좋았습니다.
빨리 받아 빨리.
괜찮아요. 아니, 왜냐면 저 사람이 주는 거니까.
그렇죠.
아, 저거를 제가
커피 맛은 똑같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것도 되게 센세이션 했었는데요. 삼성에서 나온 자막이 안 나오네요. 예.
Artificial Human이라고.
Do anything you want. And when she goes from one emotion like sad to happy, all of the frames are generated in real time so that it's natural, realistic.
저 캐릭터가 저 캐릭터 주인을 거의 실시간으로 계속 학습을 해요. 저 사람의 어떤 제스처라든지 얼굴 모습, 말하는 하여튼 모든 것들 다 학습해서 최종적으로는 사람하고 똑같이 작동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I have on my to-do list for today.
That's right. We can't forget to water our plants.
인공지능이 이제 사람 말을 그대로 인식해서 이제 명령을 하면 그대로 해주는.
Looks like Ballie could detect that I was watering the plants and
이건 BMW에서 자율주행차를 제가 직접 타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 차 모닝 정도의 4인승 자동차인데 불구하고 특이하게 이거는 이제 1인승이고요. 주인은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저렇게 앞자리에는 의자가 없이 다리 받이만 있고 AI가 저렇게 자동차를 직접 운행하면서 진짜 1인용 차예요. 저거는 여러 명이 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전시관별로 이동할 수 있는 그 셔틀이 있어서 네, 셔틀을 이용했어요.
셔틀버스가, 예.
유레카 파크에는 너무 많은 기업들이 있어서 혹시나 빼먹은 기업들이 있을까봐 한 번 더 갔어요. 구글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그 대기업들이 벤처기업에 직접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이 상생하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런 건 좋은 아이템이라 저희도 한번 찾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워터젠이라고 하는 기업인데 공기 중에서 물을 만들어내요. 예, 그래서 아까 정수기가 생긴 데에서 물을 뽑아 먹었는데 그게 이제 그 환경에서 만들어진 물을 먹은 거죠.
For a certain set of partners, our sensors okay. That's the one we sell. No, that one.
이제 모든 공식 일정이 끝나고 귀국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예, 이제 집으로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를 떠나서 이제 LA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캐년랜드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이런지 몰랐어요. 저녁에만 이제 야외에 나와 있으니까 전시관에는 이제 낮에만 있고 그러니까 아침 이런지 몰랐었어요.
네, 밤에 이제 LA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비행기 체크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LA 공항입니다. 오늘 일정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 비행기에 탑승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연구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laughs>